저희 주시는 거예요? 근데 저희 5명인데요.
뭐 좋아하는 글귀나 있으시면 얘기해 주세요.
아마 써주시는 거예요?
아마 써주죠.
당신의 사연과 마음을 담아 감성 한 잔, 먹물 한 줄, 취하면 적고 취해서 적고 취한 듯 솔직하게 적어내리는 취필입니다.
이거 아무도 못 찍잖아.
근데 여기 지금 최강 선수도 계시겠다.
아니, 아니.
거의 나는 빼고, 나는 빼고.
빨리 빨리 빨리.
아, 근데 아니야, 4명 괜찮아.
아니, 4명 괜찮아. 서봐, 여기 서봐. 서봐.
내가 적었어도 너무 잘 적었다.
그러니까요.
미친 거 아니야?
야, 형제, 그 옆으로, 옆으로.
영광이에요.
조금 옆으로. 안 보여, 안 보여. 하나, 둘, 셋. 조명까지.
생각났나? 감사합니다.